자, 버스 터미널 7시 30 출발에 왔는데요.
오늘은 치앙라이 갑니다.
네, 출발하는 버스고요. DC.
맨 앞자리 좋을 것도 있다. 딱 막혔네. 맨 앞자리가 좋은 게 아니네.
그리고 치앙라이 VIP 버스입니다. 치앙라이 버스 터미널 1.
어메, 버스들 좀 봐.
차량들이 다 있네. 그들들 차 앞에서는 다 고사 지내고 있어. 여기 유니폼인가 봐. 여기
뒷자리 한번 확인해 보세요.
13번.
치앙라이에 도착했고요. 이제 호텔을 찾아가야 됩니다. 아주
이게 치앙라이에 처음 왔으니까 이제 어리버리 해야지.
어리버리할 차례야. 이제 헤매야 돼.
야, 터미널도 이렇게 후진 터미널이 버스가 굴러갈지 의심될 정도로 낡았습니다.
여기가 나, 여기서 먹자.
그래, 그럼. 깔끔하게 생겼네, 아주. 되게.
샌드위치 먹으면 되잖아. 이런 샌드위치, 그지?
샌드위치를 먹어.
여기 밖에 앉을까, 안에 앉을까?
뭐, 밖에 앉아서 먹어도, 저, 거기 앉아서 먹자. 뭐, 저쪽 뒤에 테이블도 있네.
여기 앉을까? 안에가 시원하면 안에 앉.
그 안으로 들어가.
안에는 시원해. 조금 시원한가? 안에가 낫나?
비슷비슷하다.
치앙라이 버스 정류장 근처에서 식당을 찾다가 너무 지저분해서 들어갈 엄두가 안 나다가 여기 카페를 만났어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여기는 좀 깔끔하고 거의 손님들이 거의 100% 외국 사람, 한국 사람은 한 명도 없네요.
점심을 야채순만 먹고 버스를 4시간을 타고 와서요. 우선 이제,
이거 하나 바꿔 먹자.
그래갖고 라떼 한잔하고.
커피는 맛있는데 당신 먹기 좀 쓸 것 같아.
쎄도 먹어야지. 아주 그냥 여기 카페가 저기 식사 제공도 하고 그러는데 되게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아침을 먹었고요.
바로 앞에 있어, 요거.
볼트를 불렀는데 1분 만에 도착한다 그러더니 벌써 나와 있어요. 벌써 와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세요.
내가 안으로 들어가라고.
먼저 들어가.
Hello.
Morning.
뭐 거기에 빠뜨린 거 없었지?
You need to.
Wow, it's a big, good, beautiful place.
Yes.
Oh, yeah.
앞자리에 앉았어야 되는데 당신.
Wow. Is it police?
Okay. Yes, police.
Oh, so many police anywhere?
Policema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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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I'll start in this way.
아, 먼저 올라가라니까 그러고 있어.
여기 티켓 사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탑으로 올라갈 수가 있어요. Thank you. 내려, 내려. 오, 예쁘다.
되게 이쁘다.
예쁘다, 예뻐. 이쪽으로 돌자, 사람들 없을 때.
아, 이게 도는 게 아니네. 나 한 바퀴 도는 건 줄 알았어. 출입문이 여기야.
그 위로 올라가라고.
여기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올라가?
바람이 거기서.
부처님 이러고 내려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시야가 은근 넓은데?
화본 송어 소감이 어떠신지요?
소감이 좋지. 이번 여행이 은근히 좀 쏘쏘한 것 같으면서도 재밌어.
다 점토 같아.
그렇지. 이게 하얀 석회 같은 거?
응. 화려하고 이쁘긴 한데 고급스럽진 않아.
이게 오래가지 못할 것 같아.
어,
어?
어. 밖으로 나가보세요.
다 나무 조각이네.
ทำบุญได้นะเงินสดและสแกนโอนผ่านบัญชี สมทบทุนจัดซื้ออุปกรณ์การแพทย์โรงพยาบาลรักษาฟรีวัดห้วยปากกาครับสาธุครับ
바닥도 다 금색이야.
어.
저 호텔에서 잠깐 이제 치앙라이 밤풍경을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우리가 묵은 호텔이잖아, 이게.
요 호텔이 좀 저희가 묵고 있는 왕칸 호텔 3성급이고요. 저희가 묵고 있는 호텔이 엄청나게 큰 호텔이네요. 치앙라이에 있는 황금시계탑입니다.
이 호텔이 여기서 걸어서 2분.
2부.
2분 거리. 근데 요 주변이 되게 치앙라이에서 핫한 데인가 봐요. 좀 예쁜 카페도 좀 보이고 서양 애들이, 유럽 애들이 엄청 들어와 있어요. 그냥 카페마다 애들이 다 차지하고 앉아 있어.
또 나이트 바자도 이 근처에서 열리고.
바로 우리 호텔 바로에서 1분 거리에서 또 나이트 바자 있다 그래서 이따 밤에 해 떨어지면 거기 갈 거고, 지금은 이제 여기서 나가면 이제 한국 식당을 한번 찾아가 볼 계획이에요. 밥 먹으러 가자.
그래, 밥 먹으러 갑시다.
배고프다. 한국 식당 찾았어요.
아까 아저씨 지나갈 때 아저씨가 나와봤는데.
맞아. 한국 사람 같았어.
들어가 봐. 아이고.
여기 단체 손님 받는 집 맞잖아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단체 손님 준비하시나 보다. 음식도 맛있고 밑반찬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고.
사장님한테 오늘 단체 손님 예약이 있어갖고 못 받으시겠다는 거 어떻게 얘기를 했더니 다행히 이제 김치찌개는 된다 그래갖고 이제 들어와서 저녁을 얻어먹고 가게 생겼습니다.
아, 단체 손님이랑 밥을 급하게 했나? 왜 밥이 생살이야?
그렇게 이해하고 먹어야지. 밥을 한국 음식을 먹고 가는데. 먹을만 한데 왜?
생살인데?
아니야. 내가 바꿔 먹어.
아, 나.
치앙라이 라이트 바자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되게 조그맣다.
내가 여기 치앙마이보다 더 시골이에요. 여기 와서 보니까 타임머신 타고 한 50년 전으로 돌아온 느낌? 딱 그런 느낌.
이야, 여기 뭐 볼 거 있다고 와?
그러게.
야, 기도 코도 안 맥힌다, 이거.
<laughs> 귀도 코도 안 맥히지. 지금 우리가 50년 전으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니까. 멀리서 볼 때는 과일 가게처럼 보였는데 다 식당이야. 과일 가게 있어도 그림의 떡이다. 우리가 지금 칼이 없어.
Welcome 왕컴 호텔. 그래, 왕컴 호텔 간다. 간다, 가.
일로 가는 거 맞나?
맞아.
우리 호텔을 가운데 두고 주변을 뱅뱅 돌다 왔어. 호텔 주변을. 그지? 이게 최고야. 수고하시오 오늘도.
수고는 뭐.
수고 많으신다.